안녕하세요. 건엽이에요. 오늘은 어휴, 이름 공개해버렸. 괜찮아요? 자, 오늘은 저번에 틱 올리기를 했었잖아요. 이번엔 셀리 올리기를 해볼 거예요. 와! 좋니? 좋아. 아니라고 하는 것 같은데 난 아니가 좋은 거야. 몰라 해. 주시고 오늘은 브롤볼 저번에 망했잖아요. 그래서 showdown만 할 겁니다. 어? 뭐야? 왜 솔로지? 어? 아니, 왜 솔로인 줄 알았는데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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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얘들아. 우리 휴전하기로 했잖아. 오씨, 잠깐만. 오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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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이겠냐? 이거 나쁜. 야, 이 나쁜 팀일 리가 없네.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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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무섭다. 무서워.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오씨, 잠깐만, 갔는데? 오씨, 오씨. 아, 도망쳐, 살려주세요. 오케이, 드링크. 낚시하는 거 아니겠지? 아이씨. 아, 아, 가드 쓸 걸. 어, 그래도 두 개 올랐네? 자, 두 개 올랐죠. 이게 솔로는 싫어, 싫어. 듀오가 좋아, 나는. 아, 전 듀오가 좋더라고요. 아, 이거. 지, 어이. 야, 저, 저건 줘야지. 우리 센터 먹을 건데. 엥? 뭐냐? 파워큐브 주는 거야? Thank you. 아, 잠깐만, 잠깐만. 가지 내 섰지? 와, 궁극기 데미지 봐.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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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, 벌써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오키, 오키, 이번 칸 감 좋고. 근데 이게 지금, 아, 나오자마자 죽었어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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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, 무빙. 와, 이번 진짜 무빙 잘해. 와, 야, 무빙 봐. 야, 무빙 봐, 무빙 봐, 무빙 봐. 아, 일 초 남기고.
어, 친구가 다시 하자는데 뭐. 다시 합시다. 뚜두두두. 아, 위치가. 어, 방금 손에 렉 걸렸는데. 개굴 뼈다구. 나무 토막도 부셔버릴 거야. 안 부셔져. 누가 뭔가 남기고서 안 먹은 상자가 있을 텐데. 오케이. 제키다, 제키다. 제키야, 제키야. 오, 리콘 괜찮은데? 리콘 괜찮아. 응, 안 맞아. 너무 파이퍼한테 죽여. 저 밴드에이드예요. 까불. 오! 오, 스파이커! 저거 뭐야? 오씨. 오씨, 오씨. 아, 진짜 계속 이 등 하는 거 봐. 아, 이십이 랭크 찍고 싶거든요. 하플 눌러. 아.
Let's go get him.
아, 우리가 상자 두 개 확정. 음, 상자 방패. 오씨. 오이씨. 아, 잠깐만, 이거 무빙 해야 돼. 오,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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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응, 나무 토막 thank you. 오, 오, 오케이, 개꿀. 오, 오, 예측식 보라. 야, 맥스 어딨어? 맥스 어딨어? 여기 있네. 오야, 이씨, 죽겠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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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드에이드 차봐, 이거. 체력 회복 해줄 테니까. 응? 응, 어차피 체력 많이 차버렸네. 아이, 까비. 저 사이로 어떻게 피했지?
아이! 어, 어떡해, 이거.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끝. 다음에도 브롤러 트로피 올리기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. 안녕, 안녕.